안녕하세요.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 고등학교 과목 안내 중 융합선택 음악과 문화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음악과 문화는 학습자가 음악의 본질과 문화적 가치를 경험함으로써 변화해가는 실제 삶에서 주체적인 음악 문화인이자 다양한 사회 문화적 협력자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과목입니다. 음악과 문화는 예술 교과군으로 절대평가는 원점수를 반영하여 성취도 A, B, C, D, E 오 단계와 상대평가 석차 등급 오 등급 평가로 성적이 산출되며 대학에는 성취도와 등급이 병기되어 제공됩니다. 보통 특수목적고, 일반고 모두 기본 사 학점이며 실제 편성 운영되는 학점은 표와 같습니다. 특수목적고에서 이수학점은 교육과정의 목표 및 내용을 고려하여 학교장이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내용 체계에 대한 안내입니다. 음악과 문화는 문화적 탐구와 문화적 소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문화적 탐구 영역에서는 음악과 문화의 정의와 관계, 시대별 문화권별 음악 문화의 양상 등에 대해 학습하며 조사하고 파악하기, 감상하며 비교 분석하기 등의 활동을 통해 문화의 보편성 및 다양성과 상호 음악 문화를 존중하는 태도를 기를 수 있습니다. 문화적 소통 영역에서는 사회 속 음악의 다양한 기능과 역할, 자신이 속한 공동체와 사회의 음악 문화 현상 등에 대해 학습하고 연계하여 모색하기, 감상하고 비평하기 등의 활동을 통해 음악의 사회적 기여와 다양한 공동체의 음악을 포용하는 태도를 함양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진로 정보에 대한 안내입니다. 관련 학과로는 피아노과, 성악과, 음악교육과, 실용음악과 등이 있으며 관련 직업으로는 음악교사, 실기지도사, 가수, 교수, 성악가, 뮤지컬 배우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융합선택, 음악과 문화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